어? 아우, 물도 잔잔하니 이뻐라. 진짜 물 이쁘다, 그지? 아이고, 호수랑 산이랑 아주 잘 어울린다.
둘레길에 가지고.
저기가 섬인가 봐.
응, 섬이.
어.
그래서 그것들이 어디로 가는 거야?
응. 가을이라 겨울이라 앙상하네요. 어머, 지게로다. <laughs>
신발은 여기. 근데 물이 없네. 싫어.
5구간이다, 야, 여기. 우리 5구간으로 간다 그랬어.
어디
응. 한글 작품이야. 어머, 잘 해놨다. 그지? 여기는 2관. 여기는 3관.
여기 애들 데리고 오면 이제 여기서 노는 거야.
그러네. 여기 애들 놀기 아주 좋으네.
그렇죠.
이거는 삼관인데.
여기는 모두가 좀 안 못한다, 진짜. 여긴 못 가게.
아우, 너무 좋네, 여기. 횡성에 아주 집들이 많이 잠겼는데 이 저수지로 다 막았다는데요. 아, 너무 좋다. 저수지를 아주 잘 해놨네. 어머, 진짜 잘 해놨네. 둘레길이 너무 좋으네요, 아주. 아우, 낙엽 좀 보세요. 아, 이뻐.
어우, 아카시아나. 오솔길 전망대. 여기 여기로 가자, 여기.
이게 전망대인가 봐.
1km.
너무 좋네요. 횡성 호수길. 어쩜 이렇게 그냥 호수가 너무 예쁘고 물도 잔잔하니 아주 좋고 이 둘레길을 너무 잘 해놨어요. 야, 이게 몇 개 마을이 다 잠겼었다는데 이거 이렇게 해서 호수를 만들었대요. 아, 세상에. 뭐야, 갑천면이네. 전망대를 찾아가겠습니다. 아니, 둘레길을 어쩜 이렇게 편하게 잘 해놨대. 입장료가 2,000원입니다. <laughs> 입장료가 있을 정도니까 엄청 잘 해놨죠. 와, 거기서 사진 촬영을 해야 되겠는데? 어? 거기가 촬영지야. 전망대. 어머, 정말 잘 해놨네. 데크로다가 이렇게. 야, 아, 진짜 잘 해놨다.
여기 앉으면은, 어? 친구야, 여기 앉아 있으면 완전 태평성대야. 태평성대가 따로 있냐 이거. 마음이 편해지고 물만 봐도. 그렇지 않아?
물이 안 흘렀어 여기는. 사방이 산으로 막.
그러니까 물이 너무 좋네. 아우, 산이 아주 뺑 둘러싸이고 저수지를 아주 좋은 자리를 잘 마련해 놨네. 아주 좋아요. 야, 진짜 좋다. 엄청 좋아요. 횡성이에요. 너무 좋아요. 이뻐요. 이상 끝.